지금 가장 먼저 책임을 물어야 될 사람이 충북도지사 김영환, 치과의사 출신, 청주시장 이범석이라는 것은 지금 충청북도 사람들하고 대한민국 국민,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다 아는 거야. 김영환 충북도지사, 어? 과거 김근태, 이른바 GT 계열이야. 어? 민주수학 김근태. 연세대학교 치대 다니면서 노동운동 했다는 거 아니야? 그 김근태 계열로 들어와 가지고 김대중 시절에 정보통신부 장관까지 하고 거기서 국회의원까지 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안철수 뭐 해가지고 윤석열까지 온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철새 중에 철새야. A급 철새. 이건 상식적으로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 어떻게 김대중, 김근태 똘마니가 평생 자기가 자기 자신이 부인하고 부정하고 저항해온 국민의힘에 들어가 가지고 충북도지사에 출마할 수 있냐 이거야. 정말 A급 철새. 또 대한민국에서 A급 관종이 누구냐? 그게 김영환이야. 정말 원희룡과 같이 대단히 비슷한 스타일이지. 기승전 언론 플레이야. 그러면 충청북도 자기 나와바리인 오송에서 참사가 일어났어. 이 참사를 진두지휘하는 장면을 국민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거야. 그래서 원희룡이가 다음날 참사가 일어난 다음날 서울에 오자마자 내려가가지고 새벽부터 하루에 3번 현장을 갔다는 거 아니야? 어? 이른바 과유불급이지. 그런데 충북도지사 김영환이가 나타나지 않더라 이거야.
청주시장 이범석도 나타나지 않더라 이거야. 이범석은 충북대학을 다니면서 행정고시에 패스한 전형적인 공무원이야. 나타나지가 않아. 알고 봤더니 말이야, 김영환이는 사고가 발생한 지 무려 1시간이 지나서 보고를 받았어요. 근데 그 보고를 받고 그 궁평 지하차도로 달려간 게 아니라 괴산댐으로 달려갔어. 괴산댐으로. 그 월류로 인해 가지고 괴산 충주 지역 주민들이 대피하던 괴산댐으로 갔어. 그랬다가 그 현장에 도착한 시간이 1시 20분이야. 그 지하차도가 물에 잠겨 완전히 잠긴 게 8시 반인데 거의 5시간 만에 현장에 온 거예요. 정말 충청북도 도민들 너무나 정말 양손한 분들이야. 그 지하차도 안에 충청북도 도민들이 몇 명인지 모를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수장이 돼 있는데 충청북도 도지사는 무려 5시간 만에 현장에 온 거야. 이걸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까지 지켜보고 있어. 국무조정실에서 수사, 조사하라고 지시 내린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국무조정실에서 어떤 조사 결과가 나올 것인가는 뻔한 거야. 네? 자, 당시 경찰, 어? 몇 명, 잔챙이들 잡아놓고 또 빼줄 거야. 청주시장 이범석은 아예 보고를, 첫 번째 보고를 오후 1시 반에 받았어. 하하하, 이야.
청주시장이란 자가 엄청난 비가 내리는데 라디오 하나 듣고 있지도 않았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 보고가 국민일보 보도에 따르면 사고 발생 4시간 45분 만에 첫 번째 보고를 받았어. 사고 현장 도착은 오후 2시 40분이야. 무려 6시간 만에 도착했어. 충북도지사 김영환은 5시간 만에 현장에 도착했고 충주시장은 6시간 만에 도착했어. 이걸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내버려둔다? 진상조사를 해라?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야, 정말. 어? 윤석열 대통령 당신 똑바로 하라고 들고 일어나야 돼. 어떻게 이런 일이 수사됐냐, 어떻게? 어? 설령, 어? 만에 하나 그걸 관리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자 이거야. 근데 충청북도 도지사가 현장에 간 게 5시간 만이고 충주시장이 현장에 간 게 6시간 만에 현장에 도착했다는 거? 이건 그 자리에서 그냥 구속을 시켜버려야 돼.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이 몽땅 들고 일어나야 돼. 어? 윤석열 대통령 정말 왜 그러냐고 몽땅 들고 일어나야 돼. 그 바로 이태원 참사 때 그대로 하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부터가 이른바 그 조직보호 카르텔, 윤석열 대통령부터가 그 공직사회에 의한 담합, 그 약탈 카르텔을 깨야 돼.
충북시민단체 연대회의, 보나마나 이건 좌파단체예요. 김영환, 이범석, 이상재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장, 이 세 사람을 중대재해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어요. 대한민국 국민이 정말 좌우 가리지 않고 정말 지원해 지지해야 돼.